이건 제가 직접 겪은 스미싱 사기 이야기입니다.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설마 내가 당할 줄은 상상도 못했죠. 혹시라도 저처럼 피해보시는 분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제 얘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때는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절이었죠. 일은 줄고 수입은 반토막이 났는데 아파트 대출금이며 카드값은 그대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휴대폰에 문자가 하나 도착했어요. 정부 지원, 소상공인 대환대출, 신청 안내, KB은행. 그냥 밑질 것도 없는데 신청이나 해볼까. 그 정도 마음이었습니다. 그게 모든 시작이었죠. 문자를 눌러보니 간단한 신상 정보를 적으라는 거예요. 연매출, 현재 이자율, 필요한 대환금액 몇 가지만 입력하면 되더라고요. 작성하고 나니 신청서 앱을 다운받으라면서 안내가 뜨더군요. 별 생각 없이 그 앱을 설치했죠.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남자 상담원이라는 사람이 자신은 KB은행 정부지원 대환대출 전담센터 김영호 대리라고 소개하더군요. 신청 접수는 정상적으로 됐고 큰 결격 사유만 없으면 무난하게 승인될 거라면서 금리는 2% 후반대 정도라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솔직히 가슴이 놓였어요. 제가 내고 있던 이자가 4% 후반대였거든요. 이게 정말 된다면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겠지, 그런 생각이 들었죠. 잠시 뒤 또 전화가 왔습니다. 여자 직원이라면서 자신은 KB은행 대환대출 심사팀 이수정 대리라고 했어요. 심사 결과 승인 통과가 됐다고, 다만 금요일이라 은행 마감이 임박해서 진행은 월요일부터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주말 내내 오랜만에 기대감을 안고 기다리게 됐습니다. 월요일 오전 드디어 전화가 다시 걸려왔습니다. 역시 이수정이라는 여직원이었어요. 오늘 대환대출 진행 안내를 하겠다면서, 그런데 확인해보니 기존 대출처인 삼성생명에서 거부 의사를 표시했다고 했죠. 이 부분은 자기들이 바로 해결이 어렵고 다른 방법이 있으면 다시 연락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시 삼성생명 담당자 연락처가 있어서 전화를 했어요. 그 남자가 받더니 자신은 삼성생명 강남지점 김영수 대리라고 하더군요.
처음 대출받을 때 약관의 정부 지원 대환은 불가하다는 내용이 있었다. 신용도 낮은데 어렵게 승인된 건데 이제 와서 이러면 곤란하다. 그렇게 말했어요. 너무 퉁명스러운 말투에 어이가 없었죠. 정부에서 해준다는데 왜 안 된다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전화를 끊고 결국 안 되는구나 싶어 포기하려는 순간 다시 이수정이 전화를 해왔습니다. 혹시 다른 대출은 알아봤느냐고 묻더니 부장님께 상황을 말씀드렸더니 특별히 방법을 알려주셨다고 하더군요. 업계에서도 잘 드러내지 않는 암묵적인 방식이라면서 이름은 Special Direct Plan이라고 했습니다. 삼성생명에 이걸로 요청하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처음 듣는 이름이었고 인터넷에 아무리 검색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그런 게 있나, 삼성생명에서 알아들을까. 의심 반 기대 반으로 다시 전화를 할 수밖에 없었죠. 김영수라는 남자는 정부 지원 대환은 원래 불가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Special Direct Plan 얘기를 꺼내자 잠시 정적이 흐르더니 어디서 들었느냐고 묻더군요. 저는 그냥 아는 친구한테 들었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러자 잠시 망설이면서 정말 그걸로 진행할 거냐고 되묻는 거예요. 저는 가능하다면 그렇게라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절차가 특별하다면서 남아있는 대출 잔액의 20%를 먼저 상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잔액이 1억 정도니 약 2천만 원을 내야 한다는 말이었어요. 저는 2천만 원은 어렵고 최대 700만 원 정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잠시만 기다리라더니 원래는 2천만 원이 규정이지만 특별히 700으로 진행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단 반드시 현금으로 5만 원권으로 준비하라면서 자기 직원이 직접 방문해 돈을 받고 증서를 줄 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했죠. 현금을 직접 달라는 게 말이 되는 건가 싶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하자 김영수라는 남자는 약간 화를 내며 보이스피싱범처럼 의심하면 더 이상 진행 못한다고 했습니다. 불안하면 금감원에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자기는 삼성생명 강남지점 김영수 대리라는 겁니다. 그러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결국 저는 금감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동 안내가 아닌 중년 남성이 받더군요. 삼성생명 강남지점 김영수 대리를 잘 안다면서 문제없이 진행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는 괜한 의심을 했나 싶어 안심이 됐습니다. 잠시 뒤 김영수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금감원에 전화했냐면서 아까 의심받아 흥분한 건 미안하다고 사과하더군요. 신원 확인은 확실해졌으니 오늘 안으로 마무리해야 한다. 현금을 찾아 집에서 기다리면 직원이 방문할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결국 현금을 준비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받는 서류가 이상하면 돈을 안 주면 되지 스스로 위로하면서 기다렸죠. 잠시 뒤 전화가 와서는 직원이 곧 도착할 테니 아파트 입구로 내려오라는 거예요. 집에 올라와서 서류 확인도 하고 돈도 건네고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냐고 했죠. 그러자 직원이 여자인데 가끔 이상한 고객들 때문에 위험하다고 밖에서 진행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내려갔죠. 계속 통화를 하면서요. 통화를 끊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잠시 뒤 여직원이 택시에서 내려 제 앞에 다가왔습니다. 서류 봉투를 내밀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서류를 받아 펼쳐보니 단 한 장뿐이었고 인쇄 상태도 어딘가 허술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김영수는 제가 그걸 들여다볼 틈도 주지 않고 마치 약관을 읽어주듯 조항들을 쭉 읊어내려갔습니다. 고객님, 본 대출은 Special Direct Plan 절차에 따라 진행되며 현재 확인 절차가 모두 완료되었고 대환 조건은 고객님의 동의하에 성립되는 게 맞습니다. 맞으시죠? 예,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맞으시죠? 하며 대답을 강요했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네, 네 하고 짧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사이 여직원은 제가 보는 눈앞에서 서류를 툭 펼쳐 보였다가 돈을 내놓으라는 듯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제 머리는 온통 전화기 너머 김영수의 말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조항 하나하나를 늘어놓으며 지금 절차는 취소할 수 없고 여기까지 진행된 건 모두 고객 동의에 따른 것이라고. 그 목소리에 집중하다 보니 제가 손에 든 현금을 내주는 행동조차 스스로 판단해서 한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조종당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결국 여직원은 제 손에서 돈을 받아들고 다시 택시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조차 김영수의 목소리는 쉼없이 이어졌습니다. 제 머리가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철저히 붙잡아 두는 것 같았죠. 그 순간에도 김영수는 전화를 끊지 못하게 하며 지금 진행 중인 Special Direct Plan은 고객 동의하에 처리되는 게 맞으니 성함을 확인하겠다. 주민번호 앞자리를 말하라. 주소도 확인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몰아붙였어요. 저는 무의식적으로 대답을 이어갔습니다. 그 사이 여직원은 제 손에 있던 현금을 받아들고 있었습니다. 택시 번호라도 외워야 한다는 생각이 스쳤지만 입은 계속해서 그 남자의 질문에 답하느라 바빴습니다. 심장은 쿵쿵 뛰고 손바닥은 식은땀으로 젖었어요. 목은 바짝 말라 말이 갈라지고 다리는 휘청거렸습니다. 눈은 택시 번호판을 붙잡으려 했지만 머릿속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직원이 탄 택시는 그대로 멀어져 갔습니다. 저는 수화기를 붙잡은 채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죠. 집으로 올라와도 김영수는 태연하게 절차는 다 끝났으니 KB에서 확인 연락이 올 거라 했습니다. 하지만 서류를 펼쳐보니 잉크가 바닥난 듯 흐릿했고 너무 허술했어요. 불안해져 다시 전화했더니 자기 쪽 절차는 다 끝났으니 기다리라더군요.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손끝은 덜덜 떨렸습니다. 금감원까지 확인했는데 설마 이게 사기일까 싶었습니다. 그 순간 떠오른 건 처음 설치했던 그 앱이었어요. KB은행 마크가 달려 있었지만 어딘가 어설펐습니다. 뉴스에서 보던 악성 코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손이 떨리고 입이 바짝 말랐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이수정에게 전화를 걸어 이거 사기 아니냐고 따져 물었지만 그녀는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니 걱정하지 말라고만 했습니다. 그 차분한 말투, 웃음 섞인 말투, 사기당한 게 확실해졌습니다. 한마디 욕을 내뱉자 또 끊어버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것 같았습니다. 금감원도 KB도 삼성생명도 모두 한 통속 같았어요. 돈보다 더 견디기 힘든 건 며칠 동안 품었던 희망을 가지고 농락당한 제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바보처럼 제 손으로 현금을 건넨 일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런데 경찰은 이런 수법은 모르면 안 당할 수 없다면서 중간에 전화를 가로채 자신들이 경찰인 것처럼 꾸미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이 이 사실을 알까 두려워 CCTV를 직접 보진 않았습니다. 시간대와 택시 색상만 말해줬는데 경찰이 대신 확인해 보더니 그 시간대 앞뒤 30분을 다 봐도 해당 택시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내가 헛것을 본 건가, 기억이 뒤죽박죽된 건가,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경찰은 그 여직원은 단순 전달책일 거라면서 잡아도 돈의 행방은 찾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며칠 동안 품었던 희망이 산산이 부서지고 한순간에 사기극으로 끝났다는 사실만 남았죠. 그 후로 며칠은 바보 같은 제 모습이 떠올라 자책했습니다. 입맛도 없고 멍하니 앉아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마치 세상이 멈춘 것처럼 아무 의욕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사연을 남기는 건 제발 이런 범죄가 다시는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예요. 저처럼 속아서 열심히 모은 소중한 돈을 잃는 사람이 더는 나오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 생생한 피해 상황을 말씀드린 건 모두가 경각심을 가지고 절대 당하지 마시라는 부탁이에요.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을 마주하신다면 제 얘기가 떠올라서 한 번쯤은 의심해 보시길 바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실제 사연과 생활 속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제 얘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